배고픈 여우 한 마리가 몰래 다가와 주머니쥐 새끼 한 마리를 물고 달아났다. 하지만 주머니쥐 엄마는 그 사실을 전혀 눈치채지 못한 채 뒤돌아 떠났다. 마침 그 장면을 목격한 한 소녀가 재빨리 나서서 여우의 행동을 막았다. 두려움에 몸을 바들바들 떨고 있는 작은 주머니쥐를 본 소녀는 안쓰러운 마음이 들어 집으로 데려가 돌보기로 했다. 집에 돌아온 후에도 주머니쥐는 여전히 불안에 떨었다. 소녀는 조심스럽게 그 몸을 씻겨주며 두려움이 조금이라도 가라앉기를 바랐다. 그리고 따뜻한 작은 옷을 입혀주었다. 그때 호기심 많은 집의 강아지가 다가와 인사를 건넸지만 놀란 주머니쥐는 다시 겁에 질려 울음을 터뜨렸다. 아마 엄마와 떨어진 외로움과 불안 때문이었을 것이다. 그래서 소녀는 마치 엄마처럼 매일 곁을 지키며 다정하게 돌보기 시작했다. 그녀의 정성 어린 보살핌 덕분에 주머니쥐는 금세 건강한 어른으로 자라났고 성격도 점점 밝아졌다. 이제는 먼저 강아지에게 다가가 장난을 칠 만큼 친근해졌다. 예전처럼 작고 귀엽지는 않았지만 소녀의 눈에는 여전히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아이였다. 시간이 흘러 주머니쥐는 귀여운 새끼들을 낳았다. 그 작은 생명들은 소녀의 일상에 새로운 기쁨과 활기를 가져다 주었다. 소녀는 그들이 자라는 모습을 바라보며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따뜻한 행복과 위로를 느꼈다. 아마 이것이야말로 사람과 동물이 나누는 가장 순수하고 아름다운 마음의 연결일 것이다.